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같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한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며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어, 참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참된 목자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이 말씀을 나누는데 양과 목자의 관계는 고대 이스라엘 일상에서 흔히들 볼 수 있는 장면이, 장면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의 깊은 관계를 상징하는 중요한 이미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양과 목자의 관계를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와 우리는 어떤 예수님을 믿고 따라하는지, 그리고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명확히 해야 되는지 알아가는 시간 되시기 원합니다. 첫 번째, 참 목자와 거짓 목자의 대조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자신을 참 목자로 소개하고 있으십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목자는 단순히 양을 돌보는 사람 이상의 의미를 가졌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목자는 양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보호자였고, 양들은 목자의 인도가, 인도를 받아 푸른 초장과 묽은, 아, 맑은 물가로 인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생각이 나나요? 어, 부모님이 생각이 나셔야 될 겁니다. 부모님은 뭐 어떠한 분들인가요? 여러분들 다 부모, 어머니고 그러신데, 부모님이란 것은 바로 보호자라는 이름이 붙습니다. 언제 그런가? 어릴 때, 연약할 때, 어떠한 어려움이 자, 자기 자녀에게 있을지 모르고 힘듦과 어려움을 자기 혼자서 해결하지 못할 땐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양들은 그런 나약하고 어리석은 바로 우리와 같은 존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에게 생명과 안전을 주님 보장해 주시며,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먹은, 먹을 수 있는 풀과 또 물을 먹게 하심으로 우리는 아무런 걱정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참된 목자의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셨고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목자와 또 대비하는 삯꾼 목자를 얘기한대요. 여러분, 그러면 삯꾼 목자는 또 어떤 걸까요? 그 반대로 얘기만 하면 될 것입니다. 삯꾼은 양을 돌보는 일을 임시적으로 맡고 있는 사람이므로 어, 위험이 닥치면 양을 버리고 도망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잠시 잠깐 맡은 것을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심은 바로 영원한 주인, 영원한 하나님, 영원한 아버지가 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줄 믿습니다. 대제사장직 모세를 통해요. 또 첫 대제사장인 제사장인 누구냐? 아론, 그의 형을 통하여서 제사장직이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모세도 언젠간 죽었어요.
아론도 죽었어요. 미리암도 죽었어요. 그것을 이어서 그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것뿐이지 다 뭐냐? 임시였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달느냐? 그 임시로 했던 사자들, 그 직분자들이 이제 내가 왔으니까 내 참된 목자인 나를 따라라 이거예요. 그들은 백성을 인도하고 돌보는데 실패했고 오히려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거짓 목자들을 분별하고 오직 예수님을 우리의 목자로 모셔야 되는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처음 들어가셔서 행하신 것은 예배당인 목자, 목자들이 있다는 그 예배당을 가셨어요. 예루살렘 교회에 가셨어요. 가셔서 행한 것이 어, 뭐 잘하고 있나? 라고 할 수 있지만 그곳에서 양이나 재물들을 사고 파는 상인들과 또 돈 바꿔주는 상인들의 그들의 그 모든 것을 엎으셨다는 것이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들에게 그들을 내쫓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의 배후성에 있는 바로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생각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 장로들을 바로 잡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행하신 것은 무엇인가요? 가난하고 소외된 자, 아프고 병든 자들, 그들이 성전에 있는데 그들을 치유해 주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대제사장이 해야 될 것은 바로 두 가지예요. 첫 번째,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는 그 회개의 작용, 도와주는 사람, 제물을 쪼개서 불을 사르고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그 회개장을 만드는 겁니다. 두 번째는 무엇인가요? 가난하고 소외된 자, 또 아프고 병든 자들을 가서 축복해 주시고 그들을 치유할 수 있도록 그들을 복지해 주는 것입니다. 교회의 역할이 사실 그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걸 하지 않으셨어요. 가난하고 소외된 자, 아픈 자들, 너네가 저주받아서 그래 하고 그들을 배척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돈을 벌려고 한 그 재물을 사고 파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어느 정도의 돈을 받았을 거예요. 그럼 뭐가 문제냐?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의 재물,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첫 이 열매, 첫 번째의 가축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사고 팠다는 거예요. 마음의 예배가 아닌 그들은 겉으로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과 헌신에 감사하며 우리의 삶의 모든 순서와 모든 삶을 그분께 신뢰하고 우리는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목자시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치유하실 분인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양의 문으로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양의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양의 문이란 양이 들어가는 어, 울타리의 유일한 입구인 줄 우리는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 문을 통해 양들은 안전한 울타리로 들어가며 또 밖에 나갈 때는 목자의 인도함에 안전한 곳으로 나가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유일한 구원의 문이시고 이 문을 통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생명의 길로 나갈 수 없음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의 목회관이 뭐냐? 저는 문지기였습니다. 문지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문을 지키면서 목자가 양을 넣어주면 어, 이번에 새로 들어온 양인가요? 하고 들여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 있는 양을 먹이고 입히고 힘든 거 있으면은 그것을 목자에게 얘기하고 그 중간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손과 발이 역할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의 목회관은 뭐냐? 예수님의 뜻대로, 주님이 원하신 대로, 주님이 행하신 대로 내 할 일을 바로 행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진리를 가르치는데요. 오늘의 말씀 가운데 세상에는 많은 길과 선택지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진정한 구원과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길인 줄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야 됩니다. 목회, 목회자는 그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다 예수님만이 참된 양의 문이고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그거를 가르치면 되는 거지 다른 것이 없어요. 다른 거를 얘기하면 그것부터도 그것이 이단성 있는 거고 그것이 바로 잘못된 것이지 우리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문을 통과해 예수님과의 풍성한 관계 속에서 들어가는 것이 아닌, 들어가신 것인가? 아니면 다른 길을 선택하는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해 답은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 하나의 중요한 우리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구세주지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천국의 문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 풍성한 생명과 영원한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양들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풍성한 생명은 영원한 평안, 기쁨, 그리고 예수님과의 깊은 교제를 포함한 전적인 삶의 충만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이 땅에서도 그분의 인도하심을 속하, 인도하심 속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린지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다른 거에 평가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잣대가 우리의 진리의 잣대가 되어야 되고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우리의 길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주님, 주님이 가신 그 발자국, 그 발자국의 자국이 저의, 제가 따라가는 자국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 발자국 똑같이 따라가게만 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 제목이 예수님이 가신 길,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이 평안이라고 느껴지면 그것이 다잖아요. 예수님이 가신 길이 평안이라고 느껴지지 않고 주님 이건 아니잖아요 하는 순간 우리는 베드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룟 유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것들이 우리가 주님 어떠한 일이라도 주님이 간다 하시면 내가 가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따르는 양처럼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따르고 어, 인도의 신 가운데 걸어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난 예수님밖에 몰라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말해도 예수님이 가시는 길, 주님이 나를 인도하신 그 길이 나는 가장 정하고 가장 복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충만. 충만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많은 곡식과 많은 것을 따른 것이 아니라, 축적하는 것이 충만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게 충만한 줄 믿습니다. 이제 이는 곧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풍성한 생명은 우리의 현재 삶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까지 포함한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고 우리는 예수님과 영원한, 영원한 삶을 그리고 나라를 살게 된 것을 믿고 나간다면 다른 것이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이 약속이 우리의 소망이며 우리가 이 땅에 겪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이유인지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무엇일까요? 평안하라. 제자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알고 있지만 세상 사람들이 자신들을, 제자들 모두 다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려고 혈안이 되었을 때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따르던 사람들이라고 손가락질하면 어떡하지? 돌을 쥐고 우리 치면 어떡하지? 십자가 지게 하면 어떡하지? 하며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앞에 가서 평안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평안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냐? 아니냐? 예수님이 하나님이냐? 아니냐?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주인이시냐? 아니냐가 우리에게는 생명이요 기쁨인지 믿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이 소망이 되어야 돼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뜻 가운데 적용된가 아닌가가 중요한 것이지 무엇이 중요할까요? 어린아이가 어린아이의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뭘까요? 부모님과 떨어진 게 가장 무서울 거예요. 부모님이 너 이제 내 딸 아들 아니야 하는 게 제일 무서울 거예요. 하지만 어느 정도 크고 하면 그것도 없어질 거예요. 그것도 없어요. 머리가 크고 내 가치관과 내 살아가는 방식이 생겨나면 그때부터는 떠나가야 되는 시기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아직 그런 시기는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어야 되고 예수님이 가자는 길 가운데 우리가 그 손을 잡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보호받고 우리에게는 복된 은혜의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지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어떤 사람처럼 해라? 어린아이와 같이 해라. 나이가 많건 어땠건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거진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백 퍼센트 받아들일 수 있어요. 백 퍼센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좀 안다고 생각하고 내 삶을 내가 개척한다 생각한다면 그때부터 우리는 선악과를 먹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선악과 뭐 되, 됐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먹지 마 한 것에 대해서 먹는 게 선악과를 먹는 것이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목자이시며 유일한 구원의 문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과 영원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마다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그의 음성을 따라 양들이 걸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소-, 걸어가는 길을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가장 복된 삶이요, 가장 은혜된 삶인지 여러분들은 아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예수님의 관계를 점검하고 그분의 참된 목자 되심을 깊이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가 중요한 거예요. 좋은 집에 사냐, 내가 무엇을 어디 좋은 데 놀러 가냐, 무엇을 행하느냐, 누가 아빠가 누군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빠 엄마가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잖아요. 아빠 엄마가 나를 사랑하냐 안 사랑하냐, 그게 중요한 것이지 다른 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 다음부터는 내가 살아가게 하는 것은 내가 이 땅에서의 삶을 걱정, 근심하는 것은 내가 주님이 없을 때 하는 근심인 줄 믿습니다. 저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또 예수님 앞에 내 삶의 어려움과 내 힘듦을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다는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깨닫는 자들만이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지 믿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말, 삶이야말로 참된 평안과 기쁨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길인지 여러분들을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원하신 뜻하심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참된 주님 양의 문이라고 하시고 주님 아버지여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천국에 들어간 줄 믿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개척하고 자신의 것을 부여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요, 어머니시요, 우리의 주님이시요, 우리의 부모님이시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주님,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우리의 생명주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님이 뜻하신다면, 주님의 아버지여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이 뜻하신다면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생명을 열어주시옵시고 예수님의 그 뜻하심만 따를 수 있도록 믿음의 영, 은혜의 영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만을 소망하며 예수님만을 따르며 주님이 말씀하신 그 길이 아버지 내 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곳에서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으려고 아버지여 주님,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주님 귀를 기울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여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옵시고 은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